콜레스테롤은 지질의 한 종류가 되겠고 그 모양새를 직접 살펴보면은 이렇게 이제 생겼습니다. 이제 화학식은 뭐 이렇게 있을 텐데 임상에서는 뭐 좋은 콜레스테롤도 있고 나쁜 콜레스테롤도 있다, 뭐 중간도 있다, 막 이제 이렇게 하는데 그럼 그 콜레스테롤마다 생김새가 다른 겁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이렇게 생긴 요 한 가지의 물질만을 우리가 콜레스테롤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뭐 지방산 이런 표현도 들어봤을 텐데 지방산이라는 것은 이제 지방을 만들어내는 기본 단위에 들어있는 물질이 되는데 그거는 뭐 불포화 지방산, 그다음에 포화 지방산, 뭐 시스, 트랜스 지방산 뭐 이런 식으로 화학식에 따라서 다 그 지방산이 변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콜레스테롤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콜레스테롤은 콜레스테롤 그냥 하나입니다. 그래서 굳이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이유는 콜레스테롤이 뭐 여러 가지 형태를 띠고 아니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 이거는 이제 그런 개념은 전혀 아니라는 거죠. 콜레스테롤은 이렇게 생긴 딱 요렇게만 있는 물질을 콜레스테롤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질의 한 종류인데 그래서 아마 역기역자로 조금 이렇게 뭐 늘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아마 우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바로 옆에다 갖다 놨는데 이 콜레스테롤이 왜 중요하느냐? 콜레스테롤 자체는 우리 몸에 있는 아주 필수품입니다. 왜 필수품이냐? 우리 몸은 이제 기본 단위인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고 되어 있고 세포는 자기의 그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바깥쪽에 세포 이제 막이라는 걸 존재하게 되는데 세포막의 구성 성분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한 가정이다, 뭐 집이 있다 그러면은 물리적으로 집이 존재하겠죠. 그러면 그 집이 뭐 방도 있고 부엌도 있고 있지만 그 집을 정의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 바깥쪽에 이 테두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테두리를 지을 때 벽돌로 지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인지질이라는 게 대부분의 그 벽돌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벽돌로 이제 쭉 짓고 나면은 그래도 창문도 내고 또 좀 멋도 내고 통풍도 시키고 그러려 그러면은 우리가 중간에 대리석을 좀 넣어야 되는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집 벽에다가. 그때 바로 쓸 수 있는 것이 바로 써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콜레스테롤 요 물질을 그대로 갖다가 이제 여기다 심어놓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다수를 이루는 건 이제 인지질이라든지 이런 물질이라고 한다면 콜레스테롤은 중간중간 껴서 그 형태를 유지하고 세포가 기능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거. 그러니까 적벽돌이 있다면 뭐 대리석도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체내에서의 콜레스테롤 역할에서 살펴보면은 첫 번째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세포막 구성의 필수 성분이 되겠습니다. 이게 있어야 세포가 유지가 되고 그럼 거꾸로 콜레스테롤 없으면 이 세포는 어떻게 됩니까? 이 세포는 깨질 겁니다. 아마 여러 가지 바깥하고 작용이 이제 안 맞으니까. 그다음에 이제 신경세포도 당연히 세포일 테고 더군다나 여기는 이제 신경은 이제 지질의 집합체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거기에는 더 많은 이제 콜레스테롤이 이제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뇌, 척수 이런 데는 다른 세포, 예를 들면 골수세포나 다른 장기 세포보다는 훨씬 더 이제 많은 이런 콜레스테롤이 이 사이사이에 중간에 이제 들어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바이타민 B를 비롯한 이런 지용성 비타민 합성의 전구 물질입니다. 그리고 스테로이드 호르몬이라 부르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하실 때는 아마 성호르몬, 그다음에 부신피질 호르몬, 아마 아시겠지만 이런 것들은 우리 몸에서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죠. 사람이 살기 위해서. 이런 호르몬의 또 합성의 전구 물질이 되겠고요. 상식적으로도 콜레스테롤 하면은 혈관 건강 생각하다가 또 뭐 담낭 수술하신 분들은 콜레스테롤 담석, 콜레스테롤 담석 이런 말 갑자기 또 담석에도 있고 무슨 혈관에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맞습니다. 이 담즙 합성의 전구 물질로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아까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다 그랬는데 비타민 D도 보고 담즙산도 보고 스테로이드 호르몬도 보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시작 자체가 콜레스테롤 시작해가지고 여기서 뭐 화학 반응으로 뭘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우리 몸에서 다 갈라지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생긴 게 이제 화학식은 굉장히 비슷한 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이 비타민, 담즙산, 스테로이드 호르몬의 원재료 역할을 하고 크게 여기서 뭐 벗어나 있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콜레스테롤이 이렇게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세포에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각 세포는 자기가 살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콜레스테롤을 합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뇌세포도 콜레스테롤 합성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고요. 콜레스테롤을 혈중에서 완전히 낮췄을 때 세포가 살 수 없다라는 거에 또 과학적인 반론이 되는 게 자기 세포는 알아서 자기가 콜레스테롤 만들어 쓰고 있다. 이런 우리가 과학적 사실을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